안녕하세요, 모란배필입니다. 오늘은 소소한 인형놀이를 준비해 봤는데요. 짜잔! 이렇게 저희 지금 돌리하우스 카페에 와 있는 저희 인형들이에요. 넷을 준비해 왔고요. 오픈한 지 2주가 지났는데 거의 같은 옷을 입고 세워두고 앉혀놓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세트로 조금 어울리게 입혀보려고 넷을 데려왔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요, 후드티 4가지 컬러랑 여기에 같이 신겨줄 운동화도 준비했어요. 이렇게 색깔 맞춰서 신겨주려고 어떻게 하다 보니 딱 4켤레를 가지고 왔더라고요. 요거랑 이렇게 운동화도 4개 있고 인형도 4채, 그리고 이번에는 스탠드에 세워놓으려고 이렇게 스탠드도 4개 준비했고 가발도 바꿀 수 있으니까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누구한테 어떤 색을 입혀볼까? 라임이 요즘에 계속 똑같은 옷을 입혀놨었어가지고 미안하네. 그러면 라임이는 사실 이 색깔 안구가 너무 잘 어울려서 다른 안구는 끼우지 않고 티셔츠만 라임이 이 색깔 진짜 잘 어울리겠다. 요거 입혀주고, 그리고 우리 리나는 무슨 색 입혀주지? 리나 분홍색 입고, 한이는 파란색 유니콘, 그리고 우리 나비는 연보라색 입혀줄게. 제 상품 제가 뜨는 방송. <laughs> 그리고 가발도 옳지. 이 색깔 너무 잘 어울리는데? 가발 딱 바꾸면 안 되겠다. 아니, 사실 가발 다른 것도 준비해왔는데 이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laughs> 여기에 짧은 반바지를 입혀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은 다른 코디 없이 이렇게 하의 실종으로 모두 입혀놓겠어요. 그리고 리나는 안구를 한번 바꿔주고 싶어서, 근데 이게 사이즈가 맞는지 모르겠네? 조금 특이한 색깔의 안구를 템하게 돼서 이거 한번 끼워보려고 해요. 오! 좀 색깔 특이하죠? 여러 가지 색이 섞여있는 색깔이에요. 이걸로 바꿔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색이랑 연보라색이랑 살짝씩 섞여있는 색상인데요. 오묘하게 예쁩니다. 이걸로 낙찰! 자, 그러면 일단 헤드를 분리한 김에 옷을 편하게 입히고 헤드를 조립하겠어요. 에일린돌의 그 유딩이 사이즈가 굉장히 날씬하잖아요. 그래서 이 스타킹이 사실 6일돌 사이즈예요. 구관한테는 절대 안 들어가는 사이즈인데 리나한테는 들어가서 지금 오랫동안 신겨놨어요. 아마 처음보다 많이 늘어났을 거예요. 헤드 분리하니까 옷 입히기 정말 쉬운데요? 그러고 보니까 디자인 이름을 얘기 안 했네. 자, 이번 거는 자수 후디 하트 핑크 날개 색상입니다. 그리고 아까 거는 연노랑 치즈냥꼬. 리나한테는 조금 더 박시한 느낌이 될 것 같아요. 라임이는 5번 body라서 딱 맞습니다. 아니 뭐 딱 맞을 정도는 아니지만 아무튼. <laughs> 요 가발이 예뻐서 요것도 다시 씌워줄게요. 살짝 보랏빛이 들어가서 지금 핑크색 후드티와도 잘 어울립니다. 하니!
하니 이 가발도 귀여우니까 이대로 두고 티셔츠만 입히려고 했는데 이거 제가 머리 <laughs> 분리 안 하고 입을 수 있을지. 이번에는 자수 후디 유니콘입니다. 유니콘이 저번에는 민트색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하늘색으로 나왔어요. 머리 분리를 안 하기 위해서 가발이 양갈래라 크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까? 새로운 도전인데? 아씨, 옷 다 늘어날 것 같은 <laughs> 기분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우선 이렇게 차렷을 하고 통과를 한 다음에, 어호, 되네. 여러분, 양갈래 머리나 머리 가발을 분리하지 않고 후드티 같은 걸 입힐 때 그냥 이 목으로 몸을 통과시켜주면 되네요. 보크스 양갈래는 앞머리가 좀 많이 길어서 제가 따로 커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머리가 덥수룩합니다. 뒤에서 살짝 가발을 벗겨지지 않을 정도로 살짝 당겨줘야 돼요. 자, 이제 마지막 나비! 나비 귀를 떼고 오랜만에 옷 갈아입자. 이번에는 자수 후디 연보라 하트 날개. 이 하트 날개가 세 컬러가 있어서 만약에 셋이서 쪼르르 입혀놓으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연보라색 이쁘다. 오. 긴 머리일 때는 후드가 많이 가려버리니까 양쪽으로 머리를 갈라주고, 아닌가? <laughs> 후드 모양을 잘 매만져 준 다음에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어줘야겠네요. 귀도 다시 됐어. 자, 그리고 예전에 운동화를 처음 샀을 때는 발이 너무 딱 맞아가지고 양말을 벗기고 신겼었는데 그동안에 혹시 좀 늘어났을지 다시 신겨보겠습니다. 이게 망사 재질이라서 <laughs> 쏙 들어가네요. 아니, 쏙은 아니야. 좀 힘겹게 벌려서 들어갔어. 레이스 양말이긴 한데 이 옷이 파스텔 색상이니까 뭐 어울릴 것 같기도 해서 다들 양말을 신고 있으니까 나비도 양말 신고 운동화를 됐다! 야! 위에 카메라로. 아, 연보라색 너무 잘 어울려. 자, 이제 이 아이들을 스탠드에 모두 세워서 쪼르르 세워볼게요. 아, 벌써 신나. 귀여울 것 같아. 이렇게 넷이 쪼르르 입혀졌어요. 앞에 카메라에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조금 더 이렇게 당겨서 이만큼 당겨보겠습니다. 이렇게 같은 디자인의 의상을 색깔만 다르게 여러 입혀놔도 진짜 귀엽네요. 앞으로도 같은 디자인 여러 색상 나오면 이렇게 같이 입혀서 인형놀이도 하고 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오랜만에 인형놀이로 기분이 좋아진 모란배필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란배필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